오늘 같은 그 경술일지는 양기운과 그 오행의 그 금기운 또 불기운이 결합을 합니다. 강력한 그 재물운을 형성을 합니다. 이런 날은 그 집안의 그 양기와 또 활력을 높여주는 그 풍수적 관리가 특히 중요합니다. 그 지점에서 그 돈복이 크게 그 터집니다. 양기와 또 불기운 또 오행 금기운이 서로 그 상호작용을 활성화시킬 수 있도록 오늘은 그 소주를 사용을 해서 그 간단한 풍수세정의식을 해주시는 겁니다. 천에 그 소주를 살짝 묻혀서 그 닦아주시는 것이죠. 스위치 부분은 이러한 그 양기운을 모으고 또 방출하는 그런 중요한 그 지점이 됩니다. 스위치를 이렇게 닦아주는 이 풍수행위 때문에 집안으로 들어오는 그 돈복의 그 활력이 또 달라진다는 것입니다. 오늘 또 소주로 닦아주면 또 좋은 이유들이 많은데요. 소주가 가지고 있는 그 강한 기화작용이 긍정적인 그 풍수작용을 또 일으키게 됩니다. 소주는 그 집안의 그 불기운과 또 결합을 합니다. 불순한 그 에너지를 또 날려보내는 그런 역할을 해주게 된다는 것입니다. 또 소주의 그 알코올 성분은 불순물을 그 제거를 하고 생활 공간에서 그 활력을 북돋우는데 또 뛰어난 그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. 우리가 그 천에 그 소주를 살짝 묻혀서 또 전동 스위치 부분을 또 닦아주게 되면 이런 방법이 또 돈복의 세정의식이 되어줍니다. 집안의 그 중심적인 또 공간을 정화를 해줍니다. 또 재물운의 그 통로가 정체되지 않고 활력으로 또 유지되는 걸 또 도움을 준다는 것입니다. 전동 스위치는 또 집안의 그 양기운을 그 조절하는 그 중요한 그 장소로 또 볼 수가 있습니다. 돈복의 흐름을 직접적으로 또 관장을 합니다. 이렇게 그 소주를 그 사용을 해서 스위치 부분을 또 닦아주게 되면 이때는 그 양기운이 전기와 함께 더욱 맑고 또 힘차게 그 순환을 하게 됩니다. 집안을 그 정체로 몰고 가지 않고 더욱 그 활성화된 공간으로 또 가꾸어주는 것이죠. 금전운을 크게 그 유입시킬 수 있는 그런 최적의 상태를 보여줍니다. 오늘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그 간단하게 소주를 사용을 해서 그 풍수 세정의식을 해주시게 된다면 이런 그 풍수적인 또 세정의식이 돈복을 또 활력 있게 가꾸어 준다는 것입니다.